피곤했거든? 추가 뭐 이런 거 없나? 될것 같은데? 주인공이라서 맨날 <laughs>
웃겨.
왜? 나 안 늦었어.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이거야?
응.
체지방 케어? 피부 케어 누구 거야? 제가 얼마 전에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유전자 검사 요즘 되게 많이 하잖아요. 제 클라이피라는 곳인데 다 같이, 다 같이 검사를 했는데 유쾌한 프로젝트. 침을 뱉으면 되거든? 턱 아래를 마사지 이렇게 하고 혀 끝으로 볼 안쪽으로 보고서 침을 모아주세요. 전부 다 플라스틱 케이스에 다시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하고 문 앞에다가 두고 동 신청하면은 끝. 금방 왔네.
일주일.
일주일 걸렸어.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걸렸어. 집에서 딱 편하게 할 수 있는 유전자 검사. 어디 가거나 하지 않고 집으로 이렇게 키트가 오면은 그 키트 이제 침을 좀 이렇게 <laughs> 모아가지고 문 앞에 내놓고 반송 신청을 하면은 그걸 이제 가져가서 분석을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결과가 나오는데 오늘 방금 전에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해. 이게 요게 좀 특이한 게 영양제를 같이 주, 주거든요. 내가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서 약간 모자란 영양소가 있으면은 그거에 영양제를 같이 이렇게 배송해서 보내준대요. 결과는 어플로 나오고 영양제는 이제 배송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저희가 지금 누가, 누가 받은 건지는 아직 모르거든요. 결과로 봐야 돼.
뭐 거 같아요?
나?
체지방 아니고 피부 아니고 수면.
나, 나 수면일 것 같아.
음.
나 자, 약간 요즘 잘 못 자.
수면이 부족하다? 피디님은요?
난 체지방.
일 것 같다? 자, 이제 검사 결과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 근데 검사 결과 떨리네. 검사 결과 나왔다고 하면 어플 들어가서 이제 내 결과를 보면 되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 요약으로 점수도 나오고 되게 많네. 건강, 영양소, 식습관, 운동, 피부, 모발까지 나와.
와, 나 비만 진짜 비만이면 안 되는 사람이네.
유전적으로 비만일 수 없는 사람이었어.
그래?
일 순위래. 구십일 점.
근데 피디님
비만이야. <laughs> 그것도 그냥이 아니라 고도.
유전자를 이겨버렸네.
그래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냐.
나 혈당이 안 높아졌잖아. 혈당 점수가 되게 높고. 어, 케와랑 근육맨. 맞아요. <laughs> 근육이 아주 잘생깁니다.
나 심각한데?
왜요? <laughs>
근심 가득 종이 인형인데?
아, 진짜요? 피디님 완전 근육맨인데 약간 느낌.
이걸 이겨낸 거지?
이겨낸 거지.
이겨낸 거구나.
근육 안 생기는데 내가 열심히 한 거지. 재밌다.
원형 탈모 봐봐, 원형 탈모.
하, 난 탈모될 일, 난 원래 숱이 많긴 해. 구십칠 점.
오.
오십사, 사.
모발 굵기 보통, 눈썹 굵기 보통, 여드름 발생 보통, 여성형 탈모 주의.
먹방 하니까 습관을 한번 볼까?
아, 좋아요. 식습관.
식습관? 어, 식습관이 있네?
어, 이거는 좀.
단맛 민감도가 높아요. 팔십사 점.
근데 그 민감한데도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아, 저 단 거 잘 못 먹어요.
그러니까.
아, 그런가?
음.
아, 근데 생각보다 디저트를 많이 안 먹어요.
못 먹어요. 많이 금방 질려요.
근데 아까 식혜가 되게
아,
마, 맞아요. 음, 이런 것도 맞네.
달았는데.
제가 육류 선호도가 낮대요. 아, 근데 이게 이해가 가는 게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고기를 못 먹었어요.
어, 맞아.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삼겹살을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날부터 고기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못 먹었어요. 그 햄버거에 안에 들어있는 패티를 빼고 먹었어요. 고기를 싫어해서.
넌 무슨, 분명히 무슨 일이 있었을 것 같아. 부모.
감나무에서 떨어졌나?
와, 맥주 선호도 낮음. 맞아. 채소 선호도 낮음. 운동. 저 악력은 녹슨 악력입니다. 저 악력이 근데 진짜 제가 병뚜껑도 못 따요.
음, 맞네.
맞습니다. 저 심폐지구력이 굉장히 낮거든요. 숨참기 삼 초. <laughs> 진짜 삼 초. 아, 이렇게 관리해보세요. 아, 등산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법, 추천 방법이 나와 있구나.
등산하고 자전거 추천하는데 쉽지는 않겠다.
와, 구리 농도가 에스급, 셀레늄 농도 에스급, 철 저장 농도, 비타민씨 높고, 칼슘 높고, 오메가 높고. 포만감이 굉장히 낮은 편이래요.
그래서 먹어도 배고픈 걸 못 느끼나?
포만감이 뷔페 뽕뽑기 달인.
다들 굶주리면서 사나 봐.
<laughs> 네, 피디님 몇 점이에요? 삼십팔?
똑같아.
똑같네?
나는 이십칠.
어?
너가 포만감 더 못 느끼는 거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먹고도 배부른 걸 못 느껴서 먹 또 빨리 먹는 거야.
아, 근데 나도 약간 있어, 이거.
음.
평균이 육십일 점이라는데.
그러니까 우린 진짜 낮은 사람들인 거지. 그러니까 셋이 다니나 봐요.
모기 물림 크기는 뭐야? <laughs> 모기에 물려도 아주 나노 사이즈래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음.
저 모기 물리면은 잘 안 부어요. 금방 사라져요. 그냥 그 뜨거운 숟가락 있잖아요. 그거 한번 탁 지지면 바로 사라져요. 진짜요?
알코올 의존성 낮아요, 균님?
나 높아.
그래서
알코올 의존성이 다소 높아질 수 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막 슈퍼하진 않아요. 생각보다. 아니, 저는 제가 유전자적으로 뭔가 다른가? 다르려나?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평범합니다. 수치가.
저희 작가님이 그 결과를 좀 보내주셨는데 크게 체지방, 피부, 피로, 수면 중에 취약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서 이렇게 영양제를 보내주시거든요. 일단 피디님, 여기서 취약한 부분, 피부.
오, 의외다.
어, 피부예요?
피부인 이유, 피부 노화 주의, 새치 주의, 검정 색깔 염색하셨죠 최근에.
아.
어.
그리고 피부 염증 평균 이하. 요즘 여드름 나신다 했잖아요.
어, 맞아. 나 아까 <laughs> 회충이 아니었잖아, 씨.
<laughs> 그냥 염증이었던 거죠. <laughs> 그리고 저희 사장님 뭘 것 같아요?
나? 결과대로라면은
체지방은 무조건 수빈일 것 같고.
체지방 나 저일 것 같은데요?
아, 내가 비만, 비만 주의 나와가지고.
아, 그래?
<laughs> 어, 나 비만 주의래.
나 뭐야?
피부입니다.
아, 나도 피부야?
네. 사장님은 피부 노화 주의, 피부 염증 평균 이하, 기미 주근깨 평균 이하, 피부에 관한 전체적인 점수가 낮습니다. 이제부터 관리를 하십시오. 그거 드시고.
언제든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지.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어, 유전적으로는
왜냐면 지금은
유전적으로. 그럼 저는 체지방 케어입니다. 제 이유, 비만 주의, 운동에 의한 체중 감량 평균 이하, 포만감 낮음.
먹자.
뭐 하나만 왔어?
챙겨드릴?
히알루론산. 아, 히알루론산. 저분자 콜라겐.
음.
<laughs>
소주나 마시러 가자.
결과가 지금 안 좋게 나와가지고 속상해.
건강에 안 좋게 나왔으면 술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더.
아니 이제 그걸 테스트하러 가는 거지. 의존성을 오늘 내가 참아낼 수 있을지 뭐 이런 거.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이거 보면 뭐 시- 식습관 보면 짠맛 민감도 이런 거 우리 테스트하러 가야 된다고.
소금 한 숟갈 먹기 이런 거?
확실히 이게 클라이피라는 이제 유전자 검사인데 되게 간편하고 그리고 좀 재밌는 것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무슨 막 모기 막 <laughs> 그런 좀 웃긴 것들도 많이 나와 있어서 재미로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좀 건강 챙기시는 분들께서 한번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보는 게 진짜 재밌다. 엄청 많네, 내용.
시험 끝.
쟤는 끝낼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우리 회식하기로 했잖아.
예, 제가 진짜 많이 오는 곳인데 맛있어요. 다 맛있는데, 아, 개인적으로 일단 파스타 먹어야 되고 크림새우 먹어야 되고 토마토 마타리카니 먹어야 되고 그리고 차돌,
이거 좀 보면서 시켜. 너랑 맞는.
아, 그런 게 있다고요? 비타민 E도 부족하니까 비타민 E에 소식을 권장해요. 네?
소주가 살찌나?
저 눈꽃 크림 새우 하나랑 토마토 와타리카니 하나랑 단단한 시오야키 하나랑 아, 탄탄 크림 파스타 하나랑 아, 냉우동도 하나만 주세요.
술 좀 이따 시킬게요.
오, <laughs> 잘 못 찍은 것 같은데. 술 뭐 먹을래? 아까 근데 뭐 술도 얘기 있지 않았나?
술도 있었어.
맞춰서 마시는 거야?
근데 이게 약간 보게 된다. 와인 봤어? 나 와인 화이트 와인이야.
저 레드 와인.
근데 와인이 근데 와인이 어디?
레드 와인이야?
네, 저 레드 와인용.
척추 뼈의 크기도 나오는데.
척추뼈 크기?
난 큼.
나 척추뼈 크기 크대.
나 척추 뼈고기 날씬한 상체.
일단 먹으면 안 돼요. 나 진짜 배고파.
어.
연어 셋 다 안 먹, 연어 둘 다 안 먹지. 연어 내 거.
오늘은
여기가 연어도 진짜 맛있고 다 맛있어.
음. 이런 맛있는 회는 초장에 찍어 먹으면 손해야.
아! 찔렀는데 레몬즙이 눈에 들어갔어.
눈에 들어갔다고? 근데 어떻게 눈 뜨고 있어?
그래서 눈을 방금 감았잖아.
피디님 대리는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니지. 클.
<laughs>
클라이피가 너 무슨 소리야. 자, 셋, 둘, 하나, 클라이피.
둘 다, 둘 다 이상.
클라이피.
클라피. 아, 둘 다 왜 그러는 거야? 와. 왜, 왜 달지? 맛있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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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 엠지 항공샷.
진짜.
얘 음주 같은데요?
왜 그래?
<laughs> 음주, 음주.
<laughs> 아, 이거 술보다 토닉이 더 많아요?
그치. 그렇게 타려면 그렇긴 한데, 아니 다음 잔은 달라진다니까. 이게 다 코스처럼 나가는 거야.
아, 그 술 마카세처럼.
그치.
자, 올 때마다 맛있어. 살 빼지 마.
나 그런 거 안 해.
음.
야.
브이로그 댓글 보셨어요? 제가 흡입 맘으로 알아, 사람들이.
진짜?
그래서 애엄마인 줄 알았대.
음.
매니저의 줄임말.
음.
맴.
수빈 맴.
음.
귀엽다. 너 말고. 이름이.
야.
근데 그 내 이름이잖아. 와우.
참치가 맛있어요? 내 거.
어.
음. 와, 제가 빨리 먹어 치울게요. 자리가 없네. 음.
맛있다.
뭐가 맛있어요?
술.
역시 알코올 의존성이 아까 어떻게 됐죠?
나 높았던 거, 높았어.
그러니까. 어? 아까 나 된장 먹어야 된다 그랬잖아.
발효.
발효식품.
발효식품.
탄탄라베 어때요? 탄탄라베. 우리 아이스크림이 진짜 마지막에 무조건 먹어야 돼요. 오늘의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름도.
내가 아이스크림 진짜 안 좋아해. 아, 좋아했었어. 진짜 잘 먹었었거든. 그래서 막 조스바, 메로나. 너는 야구바 모르지? 야구바.
야구바가 뭐예요?
진짜 야구바 진짜 많아. 꼼따는 알아? 꼼따?
아이, 제가 요즘 유행하는 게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 방법이 여기다가 물 두 개와 소주 하나를 따라요. 그리고 이걸 섞습니다. 누구 아무도 모르게. 섞은 다음에 한 잔씩 먹어요. 근데 물인 척 해야 돼요.
무조건?
네.
그러니까 만약에 찾으면 술 마신 사람은 한 잔 더 먹고, 못 찾으면 나머지가 한 잔 먹고.
음. 음. 물인 척 해라.
네.
물인 척해라.
근데 이렇게 하면 너, 너, 너 눈 감어.
그러니까 너도 내가 제가 한번 섞을게요.
아, 그리고 아, 그 정원이가 한번 섞어야 돼.
아니 이걸 어떻게 하나요?
너 공정해야 돼, 이런 거는.
내가 한번 섞을게.
아, 너 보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니 어떻게 하냐.
야, 모르게 너 동체 시력을 가질 수도 있죠.
맞아.
어마어마한.
유전자가?
자, 가져갑시다.
어, 이게
<laughs> 유전자가 동체 시력이 좋은 유전자.
한 잔씩 가져갑시다.
피님 먼저 드세요.
네?
물.
물?
뭐야, 얘 방금 무.
<laughs> 물?
<laughs> 그러니까 더 어렵지. 아, 맞네, 맞네.
음, 맛있네요.
진짜요? 음.
어, 모르겠는데? 누구지? 하나, 둘, 셋!
아.
아!
이렇게 갈린다고?
잠깐만.
그럼 누가 먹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요?
얘야, 얘야 일단.
아, 그럼 나만 먹고 끝난 거야? 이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러네.
얘야.
아니.
<laughs> 어, 진 사람 와사비 먹기?
야, 너는 진짜 게임 중독이야.
이거 다?
이거 다.
해?
아니, 피디님 가위바위보.
뭐 다? 이거 아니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기시면 안 먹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잠깐만.
<laughs> 생각하고 된다, 생각하고 된다.
가위바위보?
예.
단판?
단판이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예.
너는 심리전에 나한테 안 돼.
아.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원래 하던 사람이 걸리는 거야. 빨리 드세요.
짱미.
웃기서! <laughs>
잠깐만, 이게 어떤 와사비인가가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와사비 안 매운 것도 있어.
어.
<laughs>
이게 그
<laughs> 사분의 일만 먹어. 야!
빨리 먹어. 콜라 빨리 먹어.
왜 우리가 더 걱정해?
쟤 왜 친구가 와사비 먹은 게 마음이.
그럴 리가.
저기 술만 먹으면 눈이 건조해지는 것 같아. 야, 나 근데 안구 건조증도 있지 않을까? 아, 루테인. 넣네. 보일 듯 말 듯이래요.
아, 나가?
어.
아, 근데 진짜 챙겨 먹어야겠다.
어!
엔딩. <laughs>